진짜 인생, 운이 정말 꽃을 피기 시작하는 시점은 40대 이후인 것 같아요. 잘될 운명 정회도입니다. 인생의 운이 가장 크게 바뀌는 시기가 언제인지 아세요? 바로 40대 이후입니다. 이 시기에는 단순히 나이를 먹는 것이 아니라 운의 방향이 완전히 새롭게 설정되는 제2의 인생 시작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젊었을 때는 체력도 열정도 넘치기 때문에 열심히 힘으로 밀어붙일 수 있지만 40대 이후부터는 에너지의 어떤 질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운이 들어오는 통로가 열심히가 아니라 정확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시기에는 무조건 열심히 하기보다는 무엇을 위해 어떻게 누구와 일하느냐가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운의 방향이 맞지 않는다면 아무리 열심히 해도 좋은 결과가 40대 이후에는 안 나올 가능성이 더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그래서 40대 이후에 운을 관리한다는 것은 나의 삶의 리듬을 재정비하고 운의 방향을 재설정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40대에 운이 좋아지지 않고 바뀌지 않는 이유 먼저 말씀드리면 과거의 방식을 계속 무의식적으로 반복하기 때문입니다. 젊었을 때 성공했던 습관, 과거에 친했던 사람들, 이런 것들을 계속 그냥 반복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운은 상승할 수가 없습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세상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나는 바뀌지 않고 나의 인간관계가 바뀌지 않는다면 나는 정체되거나 도태될 수가 있죠. 그래서 40대 이후에 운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무엇을 버릴지입니다. 습관을 바꾸고 인간관계를 정리하고 내 마음속에 있는 불필요한 허영심이나 과시를 비운다면 운이 한결 더 가벼워져서 좋은 방향으로 세팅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제가 40대 이후에 운을 잘 관리하는 세 가지 루틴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마음을 비우는 루틴입니다. 하루에 10분 정도라도 내 마음을 좀 비우고 생각을 멈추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산책이 될 수도 있고 명상이 될 수도 있고 일기 쓰기가 될 수도 있어요. 40대가 되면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계속 일상이 굉장히 바쁘게 반복이 되거든요. 그럴 때 잠깐 멈추고 내가 마음을 비우면 그때 조금 더 생각이 명료해지고 정확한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이 과정이 운의 흐름을 맑게 해줘요. 두 번째는 관계를 정비하는 루틴입니다. 40대 이 시기에는 양보다는 질이에요. 나를 진심으로 응원해주는 사람, 그리고 내가 함께 있을 때 마음이 편안한 사람, 이런 관계를 중심으로 나머지 관계를 정리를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양보다는 질로 관계를 정리하는 것이 운의 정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몸의 리듬을 관리하는 루틴이에요. 40대가 되면 체력이 확실히 예전보다 저하됩니다. 어떻게 보면 아, 나 진짜 이렇게 살다가는 죽겠다 싶을 정도로 체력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규칙적으로 자기, 운동하기, 물 많이 마시기, 이런 기본적인 루틴을 한번 쭉 해보세요. 그러면 내 체력과 정신력이 운이 왔을 때 그거를 잡을 수 있게끔 딱 만들어집니다. 40대 이후에 이제 운을 잘 관리하는 루틴이 세팅이 되었다면 이제 어떻게 운을 끌어당길 수 있는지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릴게요. 40대 이후 운을 끌어당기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그 첫 번째가 말을 가볍게 하지 않아요. 이상하게 40대 이후가 되면 나이가 들면 들수록 말을 많이 하고 싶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무심코 여러 말들을 하게 되고, 이렇게 무심코 한 말들이 사람에게 상처를 주거나 어떤 일을 망치기도 해요. 그래서 말을 가벼이 하지 않는 것이 첫 번째 운을 끌어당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결정을 미루지 않아요. 운은요, 움직이는 사람한테 붙는 겁니다. 근데 이제 40대가 되면 체력이 좀 떨어지니까 귀찮기도 하고 지금의 상황이 그렇게 나쁘지도 않거든요. 그러면 하게 되는 말이 있어요. 언젠간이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사실 운을 밀어내는 가장 위험한 말이기도 해요. 운은 타이밍이에요. 결정과 실행을 미루면 안 됩니다. 세 번째는 겸손해요. 40대가 되면요, 내가 어느 정도 이룬 사회적인 지위도 있고 경험도 있고, 그러다 보면 자만과 오만에 둘러싸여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요, 더 이상 배우려 하지 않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싫어하다 보니까 고립이 돼요. 그러면 그 사람의 운은 정체되거나 아니면 점점 떨어질 가능성이 크죠. 근데 겸손한 사람은요, 더 배우려고 노력하고 그것이 변화를 만들면서 운을 더 좋게 만들 수 있고, 그리고 나보다 나이가 어린 사람이나 지위가 낮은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게 되죠. 오늘은 40대 이후의 운 관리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 진짜 인생, 운이 정말 꽃을 피기 시작하는 시점은 40대 이후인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저는 빌드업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만약에 50대, 60대라면 그분들에게도 해당이 되는 게, 요즘은 50, 60대도 40대 못지않은 어떤 에너지와 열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적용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3분 타로는 지금 나에게 필요한 운 관리는 입니다. 오늘의 이야기에 잘될 운명으로 가는 힌트를 얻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될 운명으로 갑니다.